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입니다. 칠 절, 너희 중에 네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저더러 곧 앉아서 먹으라 할 자가 있느냐? 있느냐? 없다는 거죠. 그럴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종은 노예로 번역할 수 있는데 slave, 뭐 servant, 노예는 자기 계획, 자기 생각, 자기 느낌, 자기 감정, 자기 의지가 중요하지 않죠. 오직 주인의 뜻에 자기의 모든 삶을 맞추어야 되는 것이 종이고 노예라는 거죠. 우리는 종이기 때문에 주인을 위한 일이 계속됩니다. 우리의 주님을 위한 봉사는 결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결코 끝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무덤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 순간까지 주님을 위한 봉사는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힘들게 밭을 갈고 가축을 먹이는 일을 했을 수 있어요. 지쳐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참으로 많은 수고와 희생을 감당해 왔을 수 있어요. 교회당 건축에도 참여하고 리모델링에도 참여하고 정말 많은 수고와 희생을 했을 수 있어요. 이제는 좀 쉬고 싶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가 해야 할 또 다른 어떤 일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있는 한, 우리의 호흡이 붙어있는 한, 내가 병약하더라도 아직 건강이 남아있는 한, 우리는 우리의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주인을 위해서 낮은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일을 계속해야 돼요. 어떠한 수고와 어려움 속에서도, 오해와 핍박 속에서도 중도에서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되는 봉사가 남겨져 있다는 거죠. 구약시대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하나님을 위해 봉사했던 성막에는 앉아서 쉴 의자가 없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의자가 없었어요, 성막에는. 우리는 우리 시대의 레위인이고 제사장이죠. 주님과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일꾼이죠. 그런데 그 일꾼을 위한 쉴 의자는 없었어요. 참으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서 살기 원했던 믿음의 선진들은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찰스 스펄전, 영국 런던에서 목회를 했죠. 설교의 황태자라 일컬어지고 마지막 청교도라 일컬어지는 위대한 복음 전도자예요. 그 스펄전은 이렇게 간증했다 그래요. 나는 네 명의 사람들이 그들의 어깨 위에 나를 메고서 무덤으로 데리고 갈 때에 은퇴할 것입니다. 그때까지는 결코 은퇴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도 결코 주님의 일에서 은퇴하고 싶다고 말해서는 안 될 거예요. 만약에 그러한 생각을 하는 분이 계시다면 반드시 요나를 기억해 보세요. 요나, 요나를 거꾸로 하면 나요. 요나를 기억해 보세요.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직접적으로 불순종해서 여호와의 낯을 피해서 니느웨와 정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로 내려갔잖아요. 그리고 배에 올라탔죠. 배 밑창까지 내려갔죠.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큰 풍랑과 태풍을 일으켜가지고 그 요나를 바다로 던지게 했잖아요. 바다 뿌리까지 내려갔잖아요. 그리고 물고기가 그를 삼켰고 물고기 뱃속에서 드디어 회개했고 다시 그 회개한 요나를 니느웨 앞에 토해내게 했잖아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정반대 방향으로 갔던 요나는 계속해서 내리막, 내리막행이에요. 욥바로 내려갔고 성경에는 배에 올랐다고 하지만 영어로는 went down, 내려간 거예요. 배 밑으로. 배를 타야 되니까 배 밑으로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배 밑창까지 내려갔잖아요. 바다 뿌리까지 내려갔잖아요. 스올이라고 표현된 물고기 뱃속까지 들어갔잖아요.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나아갔던 요나는 계속해서 신앙이 곤두박질 치고 있죠. 내리막길이죠. 욥의 영적인 퇴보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이 요나가 주님의 일로부터 은퇴하고 싶었을 때 그에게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기억해 보세요. 우리가 건강하고 힘이 있는 한, 호흡이 있는 한 주님의 일로부터 은퇴하고자 하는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태풍이 일어나기 전에, 큰 물고기에 삼키기 전에 곧장 우리의 니느웨로 내려가서 주님의 종으로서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는 일이 더욱 좋을 거예요. 봉사의 형식에는 변화가 있을지도 몰라요. 봉사의 직분이 바뀌고 봉사 부서가 바뀌고 역할과 책임의 변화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주님과 교회를 섬기는 봉사 자체로부터의 은퇴란 있을 수 없을 거예요.
이제 연말 연시가 되니까 뭐 큰 교회들은 거의 십일월에 마감을 하고 십이월부터 새로운 어떤 체제로 동계수련회를 준비하고 그런 교회들도 많은데요. 가장 행복한 그리스도인은 어떤 그리스도인입니까? 주님께 귀 쓰임받는 그리스도인이겠죠. 주가 쓰시겠다라고 할 때 내라고 순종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겠죠. 가장 비참한 그리스도인은 어떤 그리스도인일까요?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 그리스도인. 주가 쓰시겠다라고 할 때 내라고 순종하지 못하고 아니요 라고 불순종하는 그리스도인, 가장 비참한 그리스도인일 거예요. 찰스 스펄전은 이런 기도를 했다 그래요. 주여, 나로 하여금 당신에게 봉사할 수 있도록 나를 해고하지 말아 주십시오. 해고하지 말아 주십시오. 직장에서 해고당해 보신 분이 계시다면 그 해고당하는 상처와 고통을 잘 아실 거예요. 우리 시대에 백수와 백조가 넘쳐나고 있잖아요. 그런데 노는 것도 하루 이틀이고 한 달 두 달이지, 그게 직업도 없이 계속 집에서 놀고만 있어봐요. 얼마나 그게 큰 고통이에요. 일할 때가 행복한 거예요. 저도 뇌경색이 두 번 와서 일 년을 병가로 쉬었거든요. 병가로 쉬기 전에는 사실은 설교가 항상 부담스러웠어요. 뭐 괌에 있을 때는 일 년 오십이 주를 저 혼자 설교 다 했으니까, 매주 청년의 봉사의 어머니에 매주 한 번씩 설교 다 했으니까, 그때는 매주 있었어요. 봉사의 청년의 어머니가. 구역 모임도 한 달에 두 번씩 있었어요. 항상 설교해야 된다는 스트레스가 있었는데 일 년을 쉬면서 너무 설교가 하고 싶었어요. 설교할 수 있는 게 은혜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너무 즐거워, 설교하는 게. 주님의 일을 어떠한 일이든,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중요한 일이든 중요하지 않는 일이든, 어떠한 일이든 주님과 복음과 교회와 상관 있는 일이라면 이미 그 일은 가장 큰 일이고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 틀림이 없어요. 우리는 절대로 해고당해서는 안 돼요. 시편 이십칠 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구 절입니다. 이십칠 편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말고 떠나지 마옵소서. 우리는 우리의 봉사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에 대하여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주님께서 계속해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시는 동안에는 주님은 반드시 우리들에게 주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어떤 일을 주실 거예요. 날 기뻐하시기 때문에 일을 주실 거예요. 우리들의 주님을 위한 봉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